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더 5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꽤 컨텐츠 어제 제가 <clears throat> 미처 중간에 설명을 드려가지고요. 조금 늦게 공지를 드렸는데 <clears throat> 자, GM25 회원님 맞죠? 예, 잠시만요. CS25, 예, CS25 회원님들, 그 다음에 CP23 회원님들, 컨텐츠, 뭐 GM25 회원님들이야, 본편, 크립토의 본편이라든지 실시간으로 GM25 회원님들은요, 좀 자주 들어가 보세요. <clears throat> 어차피 제가 일일이 공지 못 미리 올려드리고 얘기를 하는데, 싱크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가장 좀 업데이트가 빠른 것은 폴더에 직접 들어가 보는 겁니다. GM25는 좀 빈도수가 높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요. CS25 회원님들도 NIR 제가 업데이트 한 내일쯤 더 한번 드릴 거고, 또 그 다음에 그 관련해서 중요한 컨텐츠 또 새로운 동영상 컨텐츠 올려놨으니까 꼭 보시길 바라고요. 근데 CP23 회원님들과도 연동된 얘기들, 아마 CS25 또 공통 컨텐츠도 하나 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뭐 그냥 즐겨찾기 해놓으시고요. 매일 한 이틀 3일 터울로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은 동영상 제가 올려놓거든요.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라디언트 네트워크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CS25 회원일 때 하나 소개드린 그 프로젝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라디언트 네트워크도 결국은 한번 이제 이 DePIN계 이제 그 다크호스 같이 우리 구독자님, 일반 유튜브 구독자님들도요, DePIN 같이 이제 다크호스로 이제 성장할 가능성이 얘는 충분히 다분한 것 같아요. 제가 보면 볼수록 하는 짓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라디언트 네트워크는 저희가 언제 소개를 드렸냐면 airdrop <clears throat> 포인트 farming phase 0부터 이미 소개를 드렸어요. Phase 0, 시즌 시작되지도 않는 프리시즌 때부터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이제 지금 시즌 1입니다. 근데 프리시즌 때도 제가 소개를 드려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하신 분들은요, 슬슬 이제 플래티넘 맞습니까? 플래티넘 다음에 다이아몬드, 끝판왕이 다이아몬드거든요. 플래티넘으로 거의 대부분 거의 진입을 하고 계실 거예요. 골드에서 플래티넘 넘어가고 계실 텐데, 그게 정상적인 페이스인데요. 좀 페이스가 실버나 이런 분들은요, 좀 많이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컴퓨터만 켜놓으면 돼요. 크롬 브라우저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커뮤니티 포인트를 통해서 클레임이라고 있습니다. 클레임을 걸면 분명히 이제 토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베네핏도 돌아오게 되니까 꼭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해외 exchange 안 쓰신 분들은 이거 하세요. 뭐 어차피 제가 MEXC 측이랑 뭐 공식적으로 광고 관계는 아닌데 그냥 제 그 개인적으로 처음에 이제 채널 시작할 때 연락이 와가지고 하는 건데요. 뭐 저는 이제 저 MEXC 제 개인적으로 자주 쓰기 때문에 익명성이 되게 좋아. 익명성이랑 이런 게 다 좋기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문제가 트러블이 한 건도 없었어. 그리고 사용자를 건들지 않아, 유저들을 건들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 좋고요. 그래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꼭 중요한 공지가 하나 있구나. 와치독에서 인터넷 컴퓨터 카페인 AI가 이제 이번에 World Computer Conference, 하여튼 그 summit이요. 그 25 스위스에서 열린 인터넷 컴퓨터 카페인 AI 관련해서 제가 이것도 저 혼자 우리 회원님들 그냥 보고 말아야 되는데, 그래도 미스터빌린 채널 자체가 원래 좀 그 crypto 전체적인 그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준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 컴퓨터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카페인 AI 사실은 데모 뭐 영상, 정식 영상을 차라리 들어가 보신 것도 좋고요. 이렇게 listening이 되시는 분들은, 아니면 제 해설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와치독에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냥 인터넷 유튜브에서 틀어놓고 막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이패드에서 하다 보니까 이게 제 목소리 훨씬 작더라고. 그래서 이 아저씨 도미닉 형이 얘기하고 있을 때 제가 말한 거는 조금 목소리가 묻혀버렸을 거예요. 사운드, 제가 뭐 엔지니어링 사운드 관련해서 디테일하게 하지 않아서 그냥 캐주얼하게 했기 때문에 그냥 흘려 들으시고, 제가 중간에 동영상 멈춰가지고 해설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 좀 챙겨보시고 싶으면 하시고, 아니면 그냥 디피니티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카페인 AI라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와치독 올려놨습니다. 꽤 많죠? 이것저것 하는 게. <laughs> 네, 원래 <laughs> 미스터 빌린 본업, 이게 미스터 빌린 유튜브는요, 제 본업이 현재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그래도 뭐 아침마다 그냥 약간 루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도민이 형님이 꽤 반응, 어쨌든 간에 이 인터넷 컴퓨터가 뭐 아시는 이미 다 아시는 public 다 이제 다 아는 체인이에요. 다 아는 체인인데 거기서 카페인 AI로 이제 AI로 해가지고 web app을 build하는, 아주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요새 커서에도 나오고 뭐 AI tool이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나오는 시점에서도 블록체인 기반의 웹3 DApp을 갖다가 말로 꾸어버린다. 이거 쉽지 않고, 그리고 그것이 production ready, production level, production quality로서 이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는요. 그거를 진짜 제대로 <laughs> 배포까지 다 handling 해가지고 정확히 이제 AI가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매끄럽게 데모를 했습니다. 거의 우리 블록체인계 잡스란 별명을 좀 얻고 있고, 네티즌들이 지금 엄청 호평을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인터넷 은근히 마케팅이 좀 안 됐습니다. 마케팅이 은근히 안 됐는데 예, 인터넷 컴퓨터 미스터벨린에서 공식적으로 소개를 드려봅니다. 이 솔라나 킬러예요. 이미 스펙은 사실 솔라나보다 모든 면에서 좀 앞섭니다. 기술 같은 건데 뭐 아직은 ICP 잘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나 제가 베를린에서 이 crypto 커뮤니티 돌아다녀 봐도 여전히 인터넷 컴퓨터 커뮤니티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도 않은 걸 보면 상당히 early stage 있기 때문에 우리 초기 구독자분들은 상당히 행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ICP는 그냥 각자 이제 판단을 하시되 저 같은 경우도 미스터벨린 ORG 또 이제 ICP로 돼 있고 이제는 카페인 AI가 정식 출시되면은 이제 말로 앱을 굽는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아니어도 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제 디테일을 좀 만지려면 이제 코딩을 할 줄 좀 알아야겠지만은 예, 인터넷 컴퓨터의 특수한 구조적 디자인 때문에 이 모든 게 깔끔하게 가능했습니다. 그런 자세한 얘기들 해설 중간중간에 재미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카페인의 반응이 좋다 보니까 이거 뭐 딥식보다 훨씬 좋은데 이러면서 사람들이 좀 인터넷 컴퓨터 얘기하니까 제가 야, 이거 그냥 쉬, 그냥 공개적으로 포스트 하지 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너만 알고 있어. 좋은 거 너만 알아. 미스터 벨린 유튜브 채널처럼 너만 알아. 그래서 뭐 이렇게 동영상도 났고 이 아저씨는 그 시초까지 쟀어요. 그래서 <laughs> 와우. 그러니까 네다섯 개의 실제 돌아가는 앱을 만드는데 정확히 한 23분밖에 안 걸렸다는 거다. 데모하면서 말하면서 했어도 되게 저도 이거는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AI 요새 AI가 뭐 코딩 다 할 수 있다며 그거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배포 과정부터 이게 다 예, 통합이 되고 그거는 예, 인터넷 컴퓨터의 특수한 성격 때문에, 특수한 디자인 때문에, 아키텍처 때문에 좀 가능한 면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watchdog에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광고가 없게 위에 써져 있기 때문에 광고가 없어요. 유튜브 독립적으로 저는 독립성 유지하기 위해서 광고가 없는데 제가 뭐타로 여러분들한테 보라고 하겠습니까? 어쨌든 뭐 구독자분들은요, 상당히 빠르게 정보를 접하고 계시고요. 코인베이스에서 베이스를 갖다가 지금 베이스가 한두 건이 아닙니다. 뭐 지금 베이스 쪽에 뉴스가 꽤 많은데 하여튼 Wrapped XRP, 그러니까 WXRP, Wrapped XRP를 wrapping한 API, XRP, 리플 코인을, 그리고 도찌도 마찬가지네요. 그죠? 베이스에 출시를 했다는 겁니다. 베이스 위에서. 베이스는 뭡니까? 이더리움 L2죠. 이더리움 L2 베이스로 뭔가 비즈니스를, 베이스 하여튼, 베이스의 공격적인 확장세가 아주 공격적입니다. 아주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고, 파트너십도 확장하고 있고, 그 12 도찌라, 여러분 12BTC 알 겁니다. 12BTC. 이거는 BTC, 비트코인을 자체가 베이스, 비트코인 자체를 베이스로 묶어서, 그러니까 사실은 이더리움 wrapping이죠. Wrapping BTC, native BTC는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wrapping 해가지고 DeFi로 돌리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참 도치 대단하다. 야, 그냥 이거 right and fork에 불과한 코인을 어떤 앨런 머스크의 유명세 때문에 참, 야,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좀 뉴스가 나왔고, 뉴스는 뭐 별로 그런 저런 뉴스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챙겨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코어 비트코인. 야, 노츠. 사람들이 노츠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거야. 예, 예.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코어 쪽에 지금 문제가 많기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막 주물러 버려. 그래서 나는 이제 노츠 팀한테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노츠라는 이름을 쓰지 말고 약간 서드 파티스러운 이름을 쓰지 말고 뭔가 코어 같은 비트코인 루트라든지 좋은 이름 많잖아요. rebranding을 좀 했으면 좋겠어. 루트, 비트코인 루트라든지 비트코인의 뿌리, 아니, 비트코인. 그다음에 약간 퓨어하다는 의미를 여러 가지 좀 의미를 잘 찾아가지고 노츠보다는 비트코인 코어에 필적하는 코어적인 약간 그 베이직한 이름을 썼으면 좋겠어요. 노츠, 야, 이 비영어권 사람들은 노츠가 뭐 관심도 없어 뭔지. 예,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뭐 들을 일이 없겠지만. 아니 근데 뭐 제가 뭐 트위터에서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어떤 또 비트코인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가격, 이게 우리가 제일 궁금한 상황이잖아요. 좀 이거 약간 제가 살짝 동의를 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요. 이게 2016년입니다. 그러니까 2026년 이거예요. 내년이죠. 이게 내년이고, 요게 내년 라인. 그래서 뭐 올해 내내 증가하다가 내년 초에 꽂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여러 지표를 통해서 보더라도 여기서 숏 함부로 치다가는 골로 가는 형태는 맞는데, 이 정확한 이 기간은 아무도 알 수 없죠. 이거 다 알고 있으면, 예를 들면 독일도 독일 50K 때 주변에서 비트코인 팔고 나간 걸로 유명한 나라가 됐잖아요. 그럼 알았겠습니까? 자기들도 50K에서 빠질 줄 알았겠지. 그러니까 숏에 베팅 한 거죠. 나라도 이렇게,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뭐 얼마나 대단한 건 아니야. 그냥 여러분들 지금 시청자분들보다 그렇게 대단한 인간이야. 그냥 인간일 뿐이야. 조금 더 많이 알고 조금 더 덜 알고 그런 것 뿐이지. 그냥 여러분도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뭐와 함께요? 미스터 멤버십과 함께 전문가가 될 수가 있어요. 스스로 전문가. 저보다 더 뛰어난 전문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조금 시간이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좀 동의합니다. 비트코인 아직 상승세 관련해 가지고요. 시간 좀 있어요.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 저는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트위터 팔고 가버린 잭 도로시.
비트코인으로 폼에 감자튀김 하나 샀다는 건가요? 햄버거 세트를 샀나요? 어쨌든 sats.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누가 BTC로 하는 사람 없습니다. 당연히 일상생활에서 사토시로 하는 거예요. 사토시 결제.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샀다. 그래가지고 뭐 사 먹었다 이런 얘기 같아요. 왜 불가능하겠어? 애초에 비트코인이 느리다라고 이더리움 진영에서 많이, 많이 얘기하는데 가스라이팅 당하지 마시고요. 느리고 빠르고 뭐 비트코인 뭐 native transaction으로 하면요, 당연히 조금 늦는다고 해도 또 그것도 그렇게 느리지도 않아. 여러분들이 BTC native 이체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그렇게 느리진 않아요. 기다릴만 합니다. 마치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워낙 이거를 보안이 가라로 돼 있어가지고 은행 간 이체 때 그냥 0.5초 안에 이체 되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은 좋은 게 아닙니다. 이기종 간에 서로 다른 bank 이체하고 완벽히 다른 이기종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예를 들면 A뱅크에서 B뱅크로 이체를 하는데 0, 뭐 1초도 안 돼가지고 탁 여기 꽂혀버린다는 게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는 개발자 입장에서 얼마나 이거를 허술하게 놨으면 이게 바로 넘어가는 거야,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요새는 유럽도 즉시 이체 됩니다. 뭐 세파, 유럽, 유로 이체는 뭐 맨날 하루 이틀 걸린다고 맨날 그 베를린 약간 학생들, 맨날 유학생들이 그 베를린이나 독일 가가지고 올리는 유튜브도 있지 않습니까? 걔네들은 뭐 제대로 된 서비스를 안 쓰니까 그렇지. 실시간 이체 요새는 기본이에요. 아무튼 뭐 하여튼 결론적으로 Lightning Network 썼다는 거, payment method Lightning Network. 사실 Lightning Network를 쓰면 빨라지는 게 아니라 Lightning Network에서 처리하고 버퍼로 이제 비트코인에 사후에 결제를 이미 해놓고 이미 해놨으면 이제 Lightning 이게 비트코인이고 요게 Lightning Network 왜 빠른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Lightning Network야. 그럼 비트 블럭이 비트에 이제 쓰고 인풋 아웃풋이 있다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청이 오면은 Lightning Network에서 처리를 하고요. 처리를 하고 결제가 됐다고 원래 알려줘요. 여기다 뭐 미리. 그 다음에 나중에 queue에 쌓이거든요. 나중에 이제 천천히 자기 스케줄에 맞추게 비트코인에 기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보안성에 기댄 이제 payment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interaction을 Lightning Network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빠를 수밖에 없죠. 비트코인 Lightning Network 비트코인처럼 그 완전히 full validation을 안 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빠른 거고, 결국 최종 비트코인의 기록이 되는 것까지 하면요, 똑같은 시간이 걸리거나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Lightning Network processing 시간 플러스 비트코인 processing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사실은 실제로는. 근데 interaction을 여기서만 하다 보니까 빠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한 것이 Lightning Network입니다. 그래서 micro payment 다 가능하고요. 원래 BTC도요, micro payment 다 가능한데 어느 순간 너무나 막 5센트 막 2센트짜리 하는데 BTC를 써버리면 fee가 더 발생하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런 micro payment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exchange flow network, 이게 뭐냐면 HODL이다. HODL. 현재 장세 HODL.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건데 한 2024년 이후로 한 2년 만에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근데 시그널이 이번에 온 것뿐만 아니고 사실은 저번 뭐 70K, 60K 그때 눌림장 있었으면 그때도 나타났었어요. 그래서 이 파란색이 뭐냐면 HODL 시그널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holding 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색으로 되면 이제 시장에 이제 매물이 나오는 거고요. 그게 간단히 이해하시면 돼요. 뭐 복잡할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future long short liquidation, 얼마나 이제 퓨처, 그러니까 long short, long 나누기 short로 해가지고 얼마나 이제 liquid 그 청산이 발생했느냐 그 비율을 본 dominance입니다. 그게 이제 지금 하여튼 뭐 되게 어떻게 보면은 2023년 한 세 번쯤 한 2023년 이래로 네 번 정도 있었는데 그 영역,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역이라고 한다면 이제 long short 비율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green이면 long이고요. Long의 청산이 높다. 적색은 숏의 청산이 높다 겁니다. 당연히 이게 숏의 청산이 높은 시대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대하락장 올 줄 알고 숏 때린 제가 CryptoRadar 많이 말씀드렸죠. 계속 숏이 청산되고 있었다. 청산율이 숏 청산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게 이제 아주 극대화를 찍었다가 여기 고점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완전히 판단 미스한 거지. 여기서 완벽한 고점에서 가장 컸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좀 소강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영역이 short liquidation 영역이에요. 숏 청산이 long 청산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상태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뭡니까? 자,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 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쪽도 short liquidation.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얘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 요거를 보라는 거야. 느낌을. 요런 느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약간 느낌이. 요거는 볼 필요도 없고, 요거는 2022년이기 때문에. 2020도 봅시다. 아무튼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잠잠하다가 이제 short liquidation, 여기 이더리움 역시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Short liquidation이 올해 초부터 많이 발생했고요. 특히나 요때 대박이었지. 이때 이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잘 반성을 하셔야 돼요. 이때 예, 복귀를 하셔야 돼. 이때 뭡니까? 이때 이더리움 욕지수 가장 최상을 찍었던 거잖아요. 이더리움 쌍욕지수. 그 다음에 뉴스, negative news, 쌍욕지수 최상이었때가 딱 최상 시기거든요. 그때 숏 털렸다. <laughs> 그래놓고 특히 이때 개 털렸죠. 이렇게 빡 올려버리니까 다 털린 겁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이게 이 정도 고점이 상당히 2024, 2년 때, 2022년 때나 조금 요 정도 비율을 견줄 수 있는 시기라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이더리움에서 큰 판단 착오를, 뭐 어차피 여러분들 이미 가격대 이더리움 이제 trading 하셨던 분은요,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계시겠죠. <laughs> 자, 계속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더리움 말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제가 계속 변호하는 듯한, 제가 이더리움 holder도 아닙니다만, 이더리움 좋아하지도 않고 holder도 아닙니다만 제가 계속 변호하는 듯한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계속 했습니다. 이때도 했고 이때도 했고 이때도 했고 이때 떨어져도 또 했어요. 여기서 떨어져도 또 떨어져 또 이더리움 만만하게 보면 또 또 또 이렇게 되면서 막 베이스 같은 데서 XRP, wrapped XRP가 그래도 대장인데 여기서 그래도 방구 좀 끼는 상당히 덩치 큰 ecosystem인데 이거를 wrapped base로 갖고 온다 그러면은 네트워크 activity는 더더욱 폭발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되게 긍정적이고 아무튼.